더 자세한 날씨는 기상센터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김가연 캐스터, 앞선 기사에선 오늘 전국에 폭우가 내린다고 했는데 지역별로는 얼마나 내릴지 조금 더 자세히 알려주시죠.
네, 먼저 이번엔 호우구름이 서울 등 서쪽부터 들이닥치겠습니다. 아직은 저기압이 발해만 부근에 위치하면서 수도권과 충청도 곳곳에 산발적인 비만 내리고 있는데요. 차츰 비 내리는 지역이 늘겠고 강도도 강해지겠습니다. 이것은 지난 주말부터 누적 강우량을 나타낸 지도인데요. 이제까지는 동해안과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백에서 최대 이백 밀리미터가 넘는 양이 기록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앞으로는 이틀 동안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강하고 많은 비가 집중될 걸로 보입니다. 경기 남부와 충남에 최대 이백 밀리미터 이상, 서울 등 그 밖의 중부와 호남 지방에도 백오십 밀리미터가 넘게 쏟아지겠습니다. 특히 불안정이 강해지는 이번 오늘 퇴근길 무렵부터가 비상인데요. 수도권과 충청은 오늘 오후부터, 강원도와 호남 지방은 오늘 밤 사이에 시간당 최대 오십 밀리미터씩 쏟아질 수 있겠습니다. 이후에도 주말까지 전국에 비가 내리는 가운데 금요일에는 남부와 제주 지방에 또 호우 가능성이 있고요. 비구름이 물러간 뒤 휴일에는 초복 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. 지금까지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.